김정은 이 로열 패밀리는 세상에서 가장 복잡하고 권력투쟁도 정말 치열한 그런 이제 가문인 것 같습니다. 권력투쟁이 중지되지 않는 한 북한 사회의 변화는 기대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영호의 북한 뉴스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김정은 로열 패밀리 내부의 권력투쟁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지난 5월 1일 미국 CNN 보도에 의하면 이름이 공개되지 않은 X국 Country X 태생의 30대 미국 시민권자 여성이 top secret죠. 1급 비밀에 대한 접근권을 신청했으나 거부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아주 재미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항소자의 그 개인 문제가 아니라 그가 미국의 적대적인 나라의 독재자이자 극도로 사악하고 위험한 인물과 친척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라는 행정판사의 판결문이 나와서 결국은 접근권이 거절됐다고 합니다. 그러면 미 국방부의 그 1급 비밀을 접근하려고 보자고 했더니 항소자가 누구냐 라는 데 대해서 지금 논의가 분분한데, 전문가들이 북한 김정은의 이종 여사촌인 것 같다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 워싱턴에서 보도되고 있는 그리고 이 CNN 보도자료를 구체적으로 읽어보니 제가 보기에도 김정은의 생모 고영희의 여동생 고영숙의 딸인 것 같습니다. 미 국방부에 어떤 자료를 신청했는지 그에 대해서는 지금 알려지지 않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대목에서 김정은의 이모 고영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김정일은 자기 아들 김정은과 그의 형 김정철을 스위스로 보낼 때 그들만 보낸 것이 아니라 김정은의 생모의 여동생이죠. 고영숙의 가족을 스위스로 그때 함께 보냈습니다. 뒷바라지를 하라 이렇게 이제 그 보냈는데, 고영숙의 그 가족 남편과 그의 아들 둘, 딸 한 명이 1998년도에 스위스에 있는 미국 대사관을 통해서 미국으로 망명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왜 미국으로 갔을까? 아니, 후에 김정은이 북한의 왕이 되겠는데 그 좋은 기회를 왜 버렸을까라는 의문이 날 수 있는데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단추 쿡쿡 눌러주세요.
그러면 왜 망명했느냐? 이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들이 망명했던 1990년대 말, 그 98년 그때로 말하면 북한 내부에서는 김정은이 아니라 그의 이복형이었던 김정남이 후계구도를 굳히고 있었습니다. 가끔 심심해서 고려호텔에 나타나곤 했는데, 그가 나타날 때면 호텔 그 주변에서 완전 난리가 났습니다. 높으신 분이라고 했는데 높으신 분이 나왔다고 지배인을 비롯해서 호텔의 간부들이 다 내려와서 이제 정중하게 대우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도 평양 외교관들과 행사가 호텔에서 많아서 호텔에 자주 드나 들어오는데, 북한 외무성 당위원회에서는 뭐라고 표치했느냐. 김정남이와 고려 호텔에서 마주치거나 또 김정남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어도 외국인들 앞에서 그의 존재를 절대 아는 척하지 말라, 이렇게 이제 지시도 내려와서 저도 이제 지나치면서 절대 그 아는 척은 안 하고 이제 지나쳤는데, 그러다가 2001년 그때 5월이었죠. 스웨덴 총리가 평양에 도착하는 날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김정남이 자기 가족과 함께 가짜 여권을 가지고 일본으로 입국하다가 잡혀서 그날 전 세계가 떠들었거든요. 그래서 김정일이 그때 대노하고 그 이후 김정남은 후계구도에서 점차 이제 밀려나기 시작했고, 그 이후에 정말 김정은이가 결국은 왕이 됐고 이복형이었던 김정남은 암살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은과 김정철을 돌봐주던 이모 고영숙 가족의 미국 망명 소식은 세상에 크게 알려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2016년 5월 아주 큰 사건이 하나 터졌는데, 워싱턴 포스트 기자 아나 피필드가 미국에서 숨어 살던 고영숙 부부를 인터뷰하고 그 인터뷰 내용을 신문에 전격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세계 언론들이 아나 피필드가 인터뷰한 그 고영숙 부부가 정말 김정은의 이모가 맞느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떠들었죠. 그때 제가 런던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 해외에 있던 북한 대사관들에서는 내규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 김씨 일가와 관련된 기사나 보도가 나면 즉시 평양에 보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런던에 있던 북한 대사관은 물론 외국에 있는 북한 대사관들에서 이 내용을 다 이제 평양에 당연히 보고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워싱턴 포스트 기사가 나온 지 하루도 안 돼서 평양에서 김정은의 긴급 지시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북한 공관들에 내려왔습니다. 지시 내용이 아주 재미있는데, 북한 외교관들이 이 워싱턴 포스트, 이 김정은 이모에 대한 이 기사 내용을 보지도 말며 보고하지도 말며 또 주변에 이 기사 내용에 대해서 절대 옮기지 말라는 그런 이제 긴급 지시문이 내려왔죠. 사실 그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정은이 가만히 있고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았으면 아직도 미국에 있는 그 고영숙 부부가 과연 김정은의 이모가 맞느냐 맞지 않느냐 긴가 민가 왈가왈부 하겠는데, 김정은이가 이렇게 야단치면서 보지 말라고 하는 바람에 북한 외교가에서 모든 외교관들이 아, 사실이구나 하고 믿게 된 거죠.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김씨 일가의 권력 중심에서 밀려난 고모부 장성택은 비록 처형됐지만 삼촌인 김평일, 고모 김경희, 그리고 또 다른 고모인 김경진과 그의 남편, 또 그들이 낳은 자녀들, 김정은에게는 위협적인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들은 지금 평양에는 있지만 자유로운 생활을 하지 못하고 구금된 생활과 같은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김여정은 공개 활동도 하고 제2인자로서의 역할도 하고 있지만, 제가 런던에서 김정은의 형 김정철과 호텔에서 3박 4일을 함께 보내면서 로열 패밀리의 그런 고충도 충분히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김정은의 바로 옆 평양에 이렇게 김정은에게 위협이 될 수 있는 이런 형, 여동생, 또 사촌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미국에는 김정은의 이모와 이종 사촌들이 있고, 이복형 김정남의 아들 김한솔도 미국에 있습니다. 이렇게 김씨 가문 내에 김정은과 등진 이런 이제 가문의 부의 존재들이 정말 많으니까 김정은이가 골치 아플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요즘에 또 한 가지 이제 뜨는 뉴스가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단추 쿡쿡 눌러주세요.
김정은의 딸 김주애가 한 달 이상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으니 이 주변에서 다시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이 김정은의 딸 김주애는 자주 공개돼도 관심이 커지고 또 나오지 않으면 나오지 않는다고 또 관심도가 높습니다. 일각에서는 김주애 홍보 효과가 이제는 끝난 거 아니냐라는 분석도 있는데요. 그러나 김주애가 한 달 이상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해서 김주애의 지위가 변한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내일이라도 짜장하고 나올 수 있거든요. 단 김주애가 진짜 김정은 후계자냐 아니냐 하는 문제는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990년대 말부터 2000년대 초까지 북한 내부에서 김정은의 후계자로 김정남이 이제 달리고 있다가 갑자기 김정은이 결국은 끝내 후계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처럼 김씨 내부의 이 권력투쟁은 정말 갈 때까지 가보아야 알 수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최근 김주애에 대한 북한 언론들의 보도에서의 미묘한 변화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3월달까지만 해도 북한 언론들은 김주애를 자제분, 뭐 이렇게 칭하다가 갑자기 김정은과 김주애를 향도의 위대한 분들, 향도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김주애한테서 향도라는 표현을 삭제했습니다. 제가 분석해 본 데 하면 북한에서의 향도자라는 표현은 지도자 혹은 공식 후계 절차를 거친 공식 후계자만 쓰는 표현입니다. 의하면 김정일의 경우에는 김일성으로부터 또 북한 당 전원회를 통해서 공식 후계자가 단 이후에 위대한 향도자라는 향도라는 표현을 썼고, 김정은의 경우에도 당 전원회를 통해서 공식 후계 절차를 거친 이후에 향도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나 지금 김주애의 경우에는 이런 공식 후계 절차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현 단계에서 김주애에게 향도라는 표현을 쓴다는 건 너무 무리가 아니냐, 이런 내부에서의 이제 평가가 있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도 이제 드는데요. 아무튼 정말 김정은 이 로열 패밀리는 세상에서 가장 복잡하고 권력투쟁도 정말 치열한 그런 이제 가문인 것 같습니다. 그들 내부에서의 이러한 치열한 정말 권력투쟁이 중지되지 않는 한 북한 사회의 변화는 기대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태영호의 북한 뉴스 시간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단추 꾹꾹 눌러주세요.